이천이십오 년 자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 음, 제가 생각하는 인생은 자 서로 돕고 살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자, 제가 십칠 년째 이 업에서 머물고 있는데, 음, 어, 제가 초창기 때 이제 선배님들지, 선배님들이 저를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요. 자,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자료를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왜? 도움을 받았으니까 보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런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마음이길 바래요. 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본다면, 아, 나도 좀 도와줘야 되겠다. 자, 그런 마음이 형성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분은 이제 아직 아시가 색깔이 색깔이 아직 안 났어. 여기 있네. 이제 일 차 색깔, 일 차 색깔. 아, 뭐 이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계속 흘러가면 되니까. 음, 자, 참외농사는 이, 삼월에 몇 박스, 사월 초, 중, 말 이렇게 딱 이제 시기를 구분해서 딱 봐야 됩니다. 음, 이, 삼월에 수량이 증가하면 사월 초에 끊깁니다. 요런 개념. 자, 요걸 늘 계산을 해요. 제가 볼 때 이, 삼, 사월 초까지 한 오십 박스인 것 같던데, 요런 계산, 계산을 늘 해내야 됩니다. 아, 다 하우스 크다. 그죠? 음, 이분 지금 여기 색깔 많이 나네. 자, 색깔 많이 나고. 그래서 이게 단지가 좀 나눠져 있습니다. 단지가. 아, 이분 열매 엄청 많이 달렸던데. 이게 보면 이 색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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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하여튼 여기 엄청 많이 달려있어. 자, 근데 중요한 건 신초가 버텨낸다는 거지. 어, 근데 이게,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이게 하우스가 크기 때문에 일반 구 미터, 십 미터보다는 뿌리가 더 나갑니다. 뿌리가. 뿌리가 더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 여. 기차인데 기차? 어? 여섯 개? 음. 근데 여튼 뿌리가 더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열매가 더 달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시기적으로 이월, 어? 말쯤이잖아. 이월 말이기 때문에 이게 버티는 거야. 아무리 큰 하우스도 이월 초에는 많이 딸 수가 없어. 그래, 이게 결과적으로 보자. 삼월 오일, 뭐 늦으면 삼월 십일까지 이 수확 날짜가 봐야 되기 때문에 몇 개야? <laughs> 이, 사, 육, 팔, 구, 십. 야, 이거 한 탱게 열 개인데? 여기 있다. 열한 개, 열한 개. 한 탱게 지금 보이는 거 봐, 열한 개다, 열한 개. 이게 하우스가 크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요. 만약에 말이요, 삼월달 시세가 고공행진하면, 야, 이분은 한 동에 오십, 칠십 박스까지 따겠는데? 야, 그럼 그 말도 칠, 팔백인데. 음. 그지? 계산 나옵니까? 이게 하우스가 크기 때문에 이게 이론이 가능한 겁니다. 이론이.
자, 여튼 버티겠느냐? 그걸 계속 체크해봐요. 아까 은하수야. 은하수 알찬 이렇게 나눠져 있어. 그래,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하면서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이분은 보자. 이제 이마이 컸네. 참 이 비교가 되죠. 근데 이게 새 땅이야. 올해 이 파이프 꼽은 지 얼마 안 됐어. 그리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이래 해야지 내년이 농사가 좀 더 쉽습니다. 그리고 요거 뭐냐고 묻던데 요거 이거 별로 안 중요해요. 멈췄잖아. 그지? 이게 계속 타고 가면 모르겠다. 괜찮아요. 그냥 뭐 일시적인 생리현상으로 보면 돼. 병은 계속 번집니다. 근데 이건 병이 아니잖아. 멈추는 겁니다. 저거 가지고 막 농약 안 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자꾸 농약 간주를 대중화시키는데 진짜 그러면 안 돼요. 그거는 정말 농민들 스스로 생각해봐요. 그건 아니에요. 자, 여튼 지나갈 수 있는 건 지나가는 거고. 어, 잎만 보면은 일교차예요. 일교차. 근데 별로 안 중요해. 뭐 이러면 어떤데? 어? 자, 잎은 뭐, 잎은 뭐, 어, 중간 묵은 잎은 의미가 없고 신초만 잘 나와주면 됩니다. 신초만. 음. 여도 뭐 좀 늦었지. 그리 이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자, 한기. 자, 계속 얘기지만 환기를 해야 돼요. 자, 이게 계속 뿌리가 뻗어나가기 때문에 계속 가면 돼. 근데 계속 이제 중요한 건 앞쪽으로 계속 물질해서 뿌리를 빼줘야 됩니다. 계속 달아갈 예정이면 뿌리를 빼줘야 돼. 아까 그 열매 많이 달린 분들은 벌써 골물 두 번 줬대요. 음? 그런 것도 하나의 기준이니까. 음. 자, 계속 계속. 아, 이것도 뭐 적진 않다. 그치? 늦게 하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지 이, 삼, 사월 초까지 뭐 오십 박스든 이렇게 계산이 나옵니다. 자, 그런 개념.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어느 정도 수량이 나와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뿌리란 영역이 존재하는 거니까. 늦게 했으면 당연히 뿌리가 더 많이 형성이 돼서 이제 열매가 달리겠죠. 자, 그런 개념이요. 자, 일찍 하신 분들은 뿌리 자체가 적기 때문에 휘청휘청 하면서 흘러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뿌리를 만들어 줘야 된다. 정말 이게 중요하다. 뿌리를 만들어 줘야 된다. 그러려면 조건이 중요합니다. 조건이. 그리고 이 조건을 무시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 아이고, 이, 이 쪽문 봐, 쪽문. 이거 열어야 돼. 자, 왜 열어야 되냐면, 요 앞에 순이 너무 많이 떠. 어? 이해가 됩니까? 자, 그것도 하나의 기준점이고. 아, 자, 됐다. 여도, 여도 은하수예요, 은하수. 자, 어, 신초의 굵기, 순 나오는 거 봐가면서 또 달아줄까 계속 판단하셔야 돼요. 이제는 날짜 자체가 삼월이기 때문에 그냥 달리는 겁니다. 이제는 멈추고 자시고가 없어. 그냥 그대로 삼, 사, 오월 달리는 거야. 그냥 그대로. 어쩔 수 없어. 삼, 사, 오월이 이 참외는 가장 시세가 좋기 때문에. 이때 어떻게든 보자. 이백에서 한 삼백 박스 따야 돼요. 그래야 계산이 나오지. 그지? 밀고 가요. 밀고 가야 돼. 음. 지금 벙어리꽃. 올해는 여기 좀 늦게까지 피네요. 자, 어쩔 수가 없다.
보자. 이분도 수학 그샀지. 이게, 음, 일교차 잎이야. 일교차. 낮은 뜨겁고 밤은 춥고. 그래서 잎이 막 자꾸 뒤집어지는 겁니다. 자, 일단 따야 돼. 따고 뭐 골물 줄까 말까 판단해요. 야, 일 번 많다 이것도. 이, 사, 육, 어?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따, 뭐 이리 다들 많습니까? <laughs> 어, 참 대단하다. 요래가 이제 돌려, 이, 계속 이어가 내는 겁니다. 제가 다시 표현하는데, 내 조건이 안 좋으면 일찍 하지 마세요. 일찍 하면 안 돼요. 정말 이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야 돼. 사람만 스트레스 받나? 얘는 식물도 받는 겁니다. 그래, 그 삼월 일일 이짝 저짝 수확하면 되는데 뭐 그리 급합니까? 아니, 배도 급하면은, 어? 이 접목 날짜가 안 맞아. 아따, 막 이걸 맞춰내야 되지. 참 어렵다 어려워. 자꾸 핑계 대지 말고 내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야 돼. 아니요? 아니, 나라면 이 내, 내 밥벌이잖아. 내 밥벌이, 내 생계잖아. 왜 제가 주말도 없이 이렇게 뛰댕기겠습니까? 꼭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똑같은 개념이지. 제가 계속 얘기하죠. 이, 일단은 내 인생이라고. 내 인생이 먼저고 그 다음에 서로 돕고 사는 거라고. 이걸 좀 생각을 많이 해봐봐요. 내가 성장하지 못하면 내 주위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안 쳐다봐요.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성장하세요. 그래야지 이게 해결 나는 거예요. 그래야지. 자, 하여튼 뭐 간다, 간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뭐 물러설 데가 없어. 삼, 사, 오월은 그냥 달리는 겁니다. 자, 이런 걸 계속 이해를 해 내세요. 재밌죠? <laughs> 이게 용암이야. 어? 이게 용암이란 지역 자체가 달라, 확실히. 그리고 특히 용암 내에서도 이게, 에, 동 단위로 조금씩 다르고, 어, 용암 공판장 내에서 일, 이 등 하시는 분들이 제 거래처가 좀 많아요. 음? 그리, 근데 그거는 일단은 용암 자체가 좋은 거예요. 용암 자체가. 그리고 그분들이 원체 이 흙도 만들었고, 어, 자가퇴비도 잘 넣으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결과물도 올라오는 겁니다. 자, 이분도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물 빼, 물. 물 계속 빼요. 근데 진짜 물이 안 되겠다. 그럼 골물 줘야 돼. 뭐 터지면 어떻노? 뭐, 뭐 물판 좀 나오면 어떻노? 결국 슈퍼박스잖아. 근데 이제 삼월 일일이야. 오늘 삼월 이일이잖아. 이제는 물러설 데가 없어. 그냥 가야 돼요. 응? 여기서 뭐 대꼬박 할 게 뭐 있습니까? 그냥 가는 거지. 여기서 숨 미쳐 날 때면 어때? 그냥 어, 두드려 패가 달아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저는 농가 가서 이렇게 얘기를 못해. 어? 안전하게 해야 돼요 하는데, 이거는 난 비료팔이기 때문에 안전이라고 표현하지만 농민은 아니야. 농민이 왜 안전을 노래? 그냥 가는 거지. 농민은 삼, 사, 오월 못 따면 흑방이야. 정말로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냥 가. 그냥 가. 근데 <laughs> 진짜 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본인이 해야 돼요. 본인이. 본인이 내 상태 딱 보고, 아따 뭐, 어? 뭐 까짓 거 뭐 물찬참 나오본들 뭐 아직 몇 개 나오나? 어? 뭐 열 박스 나오겠나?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그지?
다시 표현합니다. 스스로가 기준을 만들어야 돼. 어차피 매년 반복인데요. 참외농사 십 년, 이십 년, 결국은 삼십 년 반복하다가 심하게 하나? 그런 거잖아요. 그래 선을 마주하세요. 이상합시다. 그래야 됩니다. 너무 많아요.